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쑤쯔입니다. 저번 업데이트에서 참신한 컨셉의 신캐가 나온 덕분에 이번 업데이트에서도 어떤 컨셉의 신캐가 나올지 기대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Let's get it! 신규 영웅 안드로이드 마크 구십구이 추가됩니다. 마크 구십구, 쉽게 막구라 부르겠습니다. 막구는 광속 원거리 딜러인데요. 컨셉은 전투용 안드로이드로 평타와 스킬이 기대되는 캐릭입니다. 우선 무기는 라이플을 사용하고 평타는 두 종류의 공격 모드를 사용합니다. 빔 매그넘 모드에서는 빔을 연사하여 공격하고 빔 캐논 모드에서는 에너지 빔을 발사한다고 합니다. 두 종류의 공격 모드를 사용한다고 하니 뭔가 보조 스킬 버튼을 누르면 공격 모드가 바뀔 것 같은데요. 어떻게 모드를 정할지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연계기는 다운 후 부상해 광선검으로 적을 뚫고 지나가며 근접 피해를 준다고 합니다. 광선검이니까 근접 피해인 건 알겠는데 원딜이 왜 근접 피해일까 하는 의문이 듭니다. 넘어가서 패시브는 세 칸 이내 적이 없으면 딜이 증가하고 적이 있으면 받는 피해가 감소됩니다. 연계기는 근접 피해에 패시브에는 또 피해 감소라. 원딜이지만 포지션이 조금 난해한 것 같죠? 마지막으로 전무는 폭발 범위, 에너지탄 크기, 피해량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패시브를 활용해 적을 멀리서 때리려면 이런 공격 범위 증가들은 좋은 옵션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포지션은 애매하지만 꽤나 기대가 되는 신캐인 만큼 성능이 어떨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터 아레나 베타 버전이 시작됩니다. 마스터 아레나는 마스터 티어로 마무리한 유저들이 대결하는 곳인데요. 패치 내용이 좀 끈 길지만 정리해보자면 이렇습니다. 마스터 아레나는 아레나와 같이 능력치가 보정되고 가디언 레벨은 최대 레벨로 통일됩니다. 협동전이 열리는 주에 이십 시부터 이십이 시까지 열리고 기존 아레나처럼 하루 십 회 이용이 가능합니다. 금지 영웅을 설정한 뒤 전투를 시작할 수 있는데 이때 금지된 영웅은 본인도 사용할 수 없습니다. 매칭이 되면 각자 출전 영웅을 한 번씩 세 번에 걸쳐 선택하게 됩니다. 출전 영웅을 확정하면 서로 선택한 영웅이 동시에 공개되고 그 후에 출전 순서를 정하게 됩니다. 이때 출전 순서는 상대방이 알 수 없고 전투가 시작돼도 상대방에게 공개되지 않습니다. 살짝 정리를 해봤는데요. 결과적으로 아레나 마스터 티어가 되어야 이 마스터 아레나에 참가할 수 있으니 밴 픽의 재미를 느껴보실 분들은 이번 주까지 아레나를 꽤 열심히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소환 컨트롤러가 추가됩니다. gem 대신에 뽑기를 할 수 있는 아이템인데요. 컨트롤러를 사용해도 마일리지, 메탈, 히크를 동일하게 얻을 수 있고 각종 소환 미션도 카운트된다고 합니다. 이 시스템이 왜 만들어졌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아마도 유료gem으로 연차를 하는 유저를 위해 만들어진 것 같아요. 유료gem은 단차를 할 때 효율이 좋기 때문에 유료gem으로 연차를 할 때 심이 안 입고 왔단 말이죠. 이때 컨트롤러를 구매해서 뽑기를 하게 되면 단차든 연차든 아무런 손실이 없으니 꼴 게 없는 거죠. 컨트롤러의 추가는 과금러들에게 충분히 좋은 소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픽업은 막구, 미궁, 가비, 나리입니다. 막구의 성능이 좋다면 이번 픽업은 거를 타선이 없을 것 같으니 본인의 상황에 맞춰서 어떤 캐릭을 뽑을지 정해야 할 것 같아요. 추천을 드린다면 길레를 우선시하는 저는 나리, 가비, 미공순으로 추천드리고 싶네요. 라이브 이벤트 옛날 옛적에가 복각됩니다. 이번 라이브 이벤트 보상에 컨트롤러 스무 개, 그러니까 이십 뽑을 할 수 있는 아이템을 준다고 하니까 또 포인트를 열심히 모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포인트 보너스 영웅으로는 나리, 가람, 막구, 람팡, 소희, 로레인, 기사가 있으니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가디언 패스는 람팡의 전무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항상 하는 말이지만 가디언 패스는 필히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가성비가 참 좋단 말이죠. 게다가 이번에 보상이 변경되어서 전보다 더 가성비가 좋아졌으니 필히 구매해주시길 바랍니다. 왜 이렇게 강조하냐고요? 우리 가테도 먹고 살아야죠. 로테이션 코스튬이 변경됩니다. 신규 코스튬이 추가되었고 이에 따라서 신규 도감도 생겼으니 도감작을 위해 gem을 아낌없이 투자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픽업 라인업이 좋아서 gem이 아까울 수 있지만 코스튬 지금 안 사면 다음에는 더 사기 어려울 거예요. 코스튬은 계속 추가가 되니까 꼬박꼬박 사주도록 합시다. 장비 코스튬도 마찬가지인 거 아시죠? 자, 이렇게 업데이트 사항들을 쭈르륵 살펴봤는데요. 이 외에도 가방칸 확장, 영웅 최대 레벨업 기능 추가, 영웅 정렬 필터 추가, 길드 개선, 협동전 채팅 개선, 신본부 영웅 자동 편성 기능 추가가 있으니 업데이트 후에 한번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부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제 이전 영상을 참고하셔도 좋습니다. 그럼 신캐 막구의 성능은 또 어떤지 기대를 해보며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이만 수바 즈바.